때 세월호 때 이제 저도 제대로 선동을 당했어요. 하지만 전, 네, 더 크게 말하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조국 사태 때 모순이 가득하다는 걸 깨닫고 뭔가 잘못됐다. 그러고서 이제 깨우쳐서 그때부터 저는 우파가 되었습니다. 제가 사실 네, 다른 연설가들 분들처럼 함성을 유도하고 이런 건 잘 못하지만 저도 평소 해보던 생각이 있고 사실 부끄럽지만 이 집회에 처음 나오게 되어가지고 한번 연설을 꼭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자리하게 되었고요. 네, 일단은 네, 저는 솔직히 말하자면요, 계엄령이 살짝 원망스러웠어요. 왜냐? 민주당을 뽑고 현 정권이 싫지만 빌미가 없어서 숨죽여 있던 분들에게 빌미를 제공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대국민 담화를 보고 그리고 그라운드 시인님의 이제 근거 가득한 영상을 보고 이 그동안 언론이 숨겨온 우리 대통령님의 성적과 민주당의 행태를 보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모든 의견에 온전히 동의를 하진 못해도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한 행동은 애국에서 비롯된 행동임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역사 얘기 잠깐 하자면 이제 고대 그리스 아테네가 어떻게 멸망하는지 아실 겁니다. 이제 스파르타와 전쟁 중에 8인의 군인들을 이제 처형을 했죠. 근데 마지막까지 반대하던 사람 소크라테스. 하지만 그 소크라테스도 결국 그 성난 군중을 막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절망했습니다. 아, 우리나라의 정령 난세의 영웅이 없는 것이구나. 이대로 망한 것이구나. 그냥 나는 친척들이 아무리 날 욕해도 나의 신념 하나 굳게 믿고 그냥 마지막까지 투쟁하는 수밖에 없겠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님의 그 대국민 담화를 보고 깨달았습니다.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이 말을 보고 저는 가슴이 뜨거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아, 영웅이 멀리 없구나. 우리 바로 앞에 있었는데 이 거짓된 선동들이 우리를 가리고 있었구나. 이걸 깨달았던 겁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윤석열 대통령을 강력히 지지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이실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개인이 영웅이 되지 못하더라도 대의를 위해서 결연하게 나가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적어도 그 사람에게 힘을 실어주는 것이 우리 국민으로서 당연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대통령님께 힘을 실어줌과 동시에 온 오프라인에서 선동된 사람들에게 너희들의 의견이 전부가 아니다. 반대 의견도 있다는 것을 당당하게 당당하게 뜻을 굽히지 말고 꾸준히 알려줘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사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집회에 처음 나왔습니다. 저도 선동을 당해서 우파인데도 이 태극기 집회들이 이미지를 그렇게 좋게 먹지 못했습니다. 다 선동 당했는데요. 그래서 그동안 저희를 젊은 세대들을 위해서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저희를 위해서 대신 그동안 나와주신 태극기 어르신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래서 저가 처음에 이제 이렇게 막 함성 유도하는 거 잘 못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서봤으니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탄핵 무효, 이재명 구속. 탄핵!
무효!
이재명!
구속!
감사합니다.